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양코대죠. 아, 안녕 유산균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이 게임 어, 한번 스토리는 제가 살짝 이제 조금은 넘겨봤는데 왜 이래? 제가 살짝 넘겨봤는데 여러분들 스토리는 별로라서 이 게임 제가 아주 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영상을 안 올렸을 때 일 년 전에 했어가지고 해가지고 오늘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가는 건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손에 놔도 어 이렇게 여기 부딪히게 되면은 이제 체력이 많이 달아요. 이거 물약을 먹으시면 이제 체력이 full up 하는 거죠. 자, 화면을 한번 터치해보면 이렇게 이 단씩 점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렇게 점프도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점프하고 물약 먹고 가시형토를 또 이렇게 피하고 물약 먹고 가시형토를 또 이렇게 피하고 물약 먹고 이렇게 이렇게 박자감이 아주 좋다고 하네요. 이렇게 계속 해줄게요. 아! 아이고, 다시 집중! 집중! 아이고, 다시 집중! 아, 이제 성격이 급해가지고. 헛! 아이고, 다시 집중! 헛짜자! 물약 먹고, 헛짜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해야 돼, 그러면? 이럴 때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저는. 어쩌저쩌 물약 먹고, 쩝쩝쩝쩝. 어? 안 돼. 저 점프하면 안 되는데. 체력 닿는데. 안 된다고 했잖아. 자, 여기는 이렇게 지나가고, 물약 먹고 지나가고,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점프했다가 물약 먹고 지나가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이렇게 체력이 더 달게 되면은 이제 죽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녹아버리는데 아직 체력이 많이 부족하다고 이제 나오는데 어, 튜토리얼이에요. 이거는 이제부터 진짜 시작일 건데 아마 아, 좀 알겠어. 튜토리얼이 너무 길어, 이거. 진짜. 이걸 이제 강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진화까지 할 수 있어요. 됐다. 진화는 백 원이 필요하네요. 자, 이제 그러면 다시 입주. 실험하기를 눌러서 다시 입주하면 됩니다. 자, 가봅시다. 여기 깃털 보이죠? 여기까지 이제 가면 되는데, 아, 못 갈 거예요. 이거는 아마 체력이 다 달 거예요. 뭐 그래도 도전은 해보죠. 또 튜토리얼이라고 들었거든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네. 음, 처음이라서 그럴 거예요, 아마. 이게 깃털을 먹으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뭐 이거 처음 보는데? 뭐 이런 것도 있었나? 어, 막 클릭하면 되나? 이렇게? 오, 막 이렇게 클릭하면 되나 보네. 오! 됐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충치의 원인. 여러분들 초콜릿이나 과자나 이런 것만 먹으면 이빨이 썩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점프해서 넘어가고, 어, 여기도. 아, 체력이 좀 닳네요. 아이고, 체력이 닳아서 죽었어요. 이제 그러면 렙업을 하면 되는데, 자, 백육십 원 생겼죠? 이걸로 진화를 이제 하면 돼요. 아니, 돈 있잖아! 왜 안 돼! 아, 이거 버그 걸렸어. 짠! 이렇게 진화를 하시면 됩니다. 이걸로는 이제 첫 번째를 깰 수 있다고 하, 아, 두 번째를 깰 수 있다고 하네요. 금벨리 말했어요.
자, 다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먹고 전 눈 감을게요. 눈 감고 할게요, 이번에. 눈 감고 하면 안 되죠? 짠! 짠! 아이고, 은별이 받았다. 아이고, 금별 못 받았네. 아이고, 어우. 아, 동배다. 자, 실수 없이 점프를. 아, 머리 간지러워. 헛! 이제 깼을 거예요, 아마, 여기는. 헛! 헛! 진짜 깃털 보인다. 이것도 이렇게 막 클릭을 하면 되나? 옛날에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생겼네요. 이렇게 막 클릭을 하면 돼요. 이렇게. 자, 다음 삼은 뭐죠? 삼? 달콤함의 미학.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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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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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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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 체력이 딸려요. 안 돼. 죽었다. 아이고, 죽었다. 너무 이제 아파가지고 죽었어요. 자, 완주했고. 어? 캡슐을 넣으라고 합니다. 이건 뭐지? 오! 이게 카드예요? 아, 나는 이거 마지막 거. 이백구십구 원 얻었다? 뭐지 이게? 한 번 할 때마다 진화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깰 수가 있어요. 일찍은 기권 다 안 받아도 된다고? 무슨 소리야 이게? 아, 딴, 딴. 오케이. 이 정도만 받아도 됩니다. 오, 천코인. 이걸 해라고? 진화를 해라고 이거를? 진짜? 이거 진화를 해야지 깰 수가 있다고. 딸리는데? 이걸 받아야 돼? 그래도 돈이 딸려? 캡슐을 해야 돼? 캡슐 다 해? 다는 아니고 한 개만 남겨놓으면 돼? 아, 알겠어. 짠. 코인 안 나왔는데? 그냥 가면 뭐, 뭐 없는데 어떡해? 하나 더 해라고? 그럼 진짜 알려주던가. 요거. 아! 없잖아. 코인 안 줬는데? 나 한번 해봐라고? 알겠어. 삼 번. 어, 처음부터 시작하면 이거 어떻게 돼? 처음부터 해야 돼? 설마? 어떡해. 처음부터 해야 돼? 어, 그럼 체력 딸릴 텐데. 어, 우선은 또 이제 장난 아니게 피해야겠네요. 어, 근데 왜 체력 안 줄었더라? 아, 역시 잘 버티네. 첫 번째라서. 그래서 이렇게 딱 피하고 여기도 이렇게 점프해서 넘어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빵. 그때 보이죠? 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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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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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짠! 이, 이제 두 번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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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여기 이렇게 피하고 맞을 뻔. 오호, 체력 다는데 이거 안 되는데. 잘 피해서 가야겠다. 이렇게 가다가 못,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간다. 못 깬다고? 이렇게 가면. 와, 어떡하지? 끝까지 갈 수 있나? 끝까지 간 사람 있나? 난 잘 모르겠는데. 없어? 아, 있다고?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진짜. 어, 됐다, 기타를. 짠. 두 번째도 완주 성공! 자, 이제 세 번째가 아까 꿀이었죠? 그럼 꿀도 통과해 봅시다. 어, 왜 안 넘어가? 자, 다음은 이제 달콤한 미합이네요. 또 그냥 뭐 가만히 있다가 딱 이렇게 나오면 점프하고 점프하고 점프 점프 점 점. 아까 여기서 죽었네. 아. 좀 점프 점프 좀 좀. 아, 어떡해. 체력 딸려. 아, 여러분 말이 맞았네. 진짜 체력이 좀 딸리네. 거의 다 왔는데. 아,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죽겠다. 어, 아니, 아니네. 거짓말했네, 너희들. 딱 기다려. 짠. 이제 체력 좀 딸린데. 체력이 너무 딸려요. 자아를 가진 흉턴? 이거 뭐야 이거? 빵빵빵빵. 아이고 죽었다. 어떡해. 아이고 죽었어요. 사백 원 내고 이거 할 수 있네? 안 해, 안 해, 안 해.
어? 광고? 아, 일단은 초반이니까 싫어요. 오, 지나가는 코인이 많네요. 이걸로 사 단계 깨볼 수 있나? 못 깰 것 같은데 왠지. 지나 하트. 이거 어디까지 있어? 육십구까지 있잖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많죠? 뭐, 이 정도면 많은 거지 뭐. 저거? 자, 그러면 이제 코인이 없으니까 아이고 진짜 알겠어요. 아이고 진짜 알겠다니까. 아! 뭐야? 캡슐 또 생겼네. 하나, 하나만 해볼까? 이게 가끔 가다가 이렇게 B급 아니고 A급 막 좋은 것도 나오다고 하거든요. 그런 거는 아직까진 초반이라서 없는 것 같아요. 뭐야? 자, 이거 받고 일단은 자, 지, 한번 이거 하나만 업그레이드 해보죠. 자, 실험실에 가, 아, 실험 학교에 가서 사 단계. 자, 해봅시다. 이거 갑자기 뭐야? 이거 처음부터 하는 거 아니야? 어, 갑자기 이거 뭐야? 스킵해야 돼? 아, 그런 게 있어? 아, 나 몰랐는데. 자, 사 단계 식도. 자알의 가지 융털.